올란도는 실내에서 그 트렁크를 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그 트렁크를 열려면 밖에 나가서 이렇게 열어야 되는데, 그래서 연구를 하다가 또 유튜브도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현대에서 나온 아반떼 그 트렁크 버튼이 갖다 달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현대모비스에 가서 그 순정 부품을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3,000원도 안 돼요. 2,900원인가 얼마 이렇게 되더라고요. 인터넷에서는 한 7, 8,000원 가고 그랬는데 현대모비스에서는 완전히 원가로다가 3,000원도 안 되게 구입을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올란도에다가 한번 장착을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란도 뒤 문짝에 달린 이거를 띄어다가 드릴로다가 구멍을 내 가지고 사이즈를 이렇게 맞춰 가지고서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집어넣으려면은 정확한 사이즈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좀 해봤어요. 여기 이렇게 턱이 있어서 여기까지 이렇게 측정을 하고, 여기는 없으니까 이렇게 재보겠습니다. 얼마나 나오나. 260이 나오네요. 260. 차 안에서 봤을 때 여기 이렇게 요 들어간 부분이 밑이에요. 그래서 요게 가로가 260, 세로가 278 정도. 이렇게 제거를 하면은 이게 이렇게 딱 들어갈 겁니다. 제거해 보겠습니다. 한번 장착을 하면은 여기 턱에 걸려서 잘 안 빠지니까 한 번에 딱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살짝 대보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기가 막히게. 자, 이렇게 탁 해가지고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사이즈가 딱 맞게 재단이 돼 가지고 원래 올란도에 달려 나오는 것처럼 딱 고정이 돼 가지고 아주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잘 됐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것이 나중에 혹시 쇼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수축 테이프 이렇게 있는 걸 잘라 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카바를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안전성이 있겠죠. 예, 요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력 본드로 가지고 수축 테이프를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안전하겠죠? 예, 쇼트가 날 일이 없겠죠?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트렁크에 가서 배선을 따 가지고서 이걸 연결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제거하고 기존에 제가 갖고 있는 T60, XT60 연결 콘센트를 가지고서 용접을 해서 납땜을 해서 이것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뻑뻑해요. 이게 좀. 그래서 이걸 사포로다가 이걸 살짝 갈아 가지고서 아주 유연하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아주 이렇게 잘 결합이 될 것 같죠? 요 납땜하는 거는 그 전기자전거를 제작하면서 그 폴바이크님 그 사이트에서 배운 겁니다. 그전에는 이게 납땜을 하는데 잘 안 됐었어요. 근데 거기 폴바이크님 그 납땜하는 걸 자세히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는 하니까 아주 참 잘 됩니다. 이게 참 그래서 교육이 중요한 건가 봐요. 저는 전혀 전기하고 관련 없는 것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참 이런 납땜하고 그런 게 굉장히 서툴렀어요. 근데 먼저 이렇게 갖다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납을 녹이라 그러더라고요. 그전에는 저는 납을 먼저 녹여가지고 이렇게 인두에 붙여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하라 그러더라고요. 어디 봅시다. 잘 됐습니다. 빨뚜 마이너스 검정. 여기 조그맣게 그 마이너스 표시가 있는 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아주 잘 됐습니다. 야, 이건 한 방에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축 테이프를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수축해 보겠습니다. 차에 장착할 거는 이 선을 가지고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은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근데 집에 있는 선이 하얀 거하고 파란 거만 있어요. 근데 어느 게 마이너스 어느 게 플러스인지 헷갈리는데, 일단은 마이너스가 검은색이니까 색깔 있는 걸로다가 파란 걸로 하고 하얀 거는 플러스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여기 작게 마이너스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부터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선을 연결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까만 천 테이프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요 선, 노란 선에 파란 실선이 있는 유선 같네요. 근데 까만 선이 마이너스 선 같은데 마이너스 선이 여러 개가 있네요. 야, 그런데 어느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요거는 플러스 선이 맞는 것 같은데 살짝 아주 기술적으로 커팅을 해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이걸 연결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자, 이게 마이너스 선입니다. 예, 항상 플러스 선부터 연결을 해 가지고요. 한번 눌러봅시다. 되나? 자, 기가 막힙니다. 예. 아, 열렸죠? 와, 잘 됩니다. 이제 테이프로 다 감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테이프를 감아 보겠습니다. 테이프를 안전하게 감아야 아스가 안 되니까 테이프를 촘촘히 감겠습니다. 자, 뭐 플러스부터 아주 감쪽 같습니다. 먼지 있던 것 같이. 와, 기가 막힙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자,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 끈이 왜 필요하냐면요, 여름에 문을 열어놨다가 한참 올라갔을 때 이 끈으로 당기면, 안에서 당기면 좋더라고요. 푼 다음에 자, 열고, 자, 아주 자, 딱 닫히죠? 네, 아주 좋습니다. 이게 특히 이게 비 올 때 여름에 굉장히 아주 불편합니다. 밖에 나가서 이렇게 문을 열어야 되니까. 근데 이게 있으면 이제 안에서 열고 닫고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상당히 편리해졌죠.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완료. 작업 완료. 이제 끝. 아주 좋습니다. 보드 안에다가 원래 있던 것처럼 잘 됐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